일어나야지. 일어나야지.
주말인데 뭘 일어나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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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. 잘 먹겠습니다. It's happy.
식탁을 제대로 닦아야지 막 이렇게 흩뜨리면 안 되는데.
흩뜨리지 않고 있잖아요. 다녀오세요.
다민아, 아빠 왔어.
다녀왔어요.
응.
그래서 이거 블랙팀이 보기 이상하다. 8대 4래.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. 한 명. 오, 도착했다.
체스를 두는 게 아니라 체스말로 이상한 장난을 하고 있네.
이야, 이상한 장난이라니. 김장 왔어요.
다민이가 자주 하는 놀이. 이 놀이 이름은 뭐야?
두시두시 베이.
아, 다리가 다시. 아니, 아니, 아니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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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그거, 스탑, 스탑. 아, 아!
<laughs> 김장할 준비가 되셨어요?
아마도 네요. 오늘 김장 하긴 했는데 궁금하신 분은 제가 나중에 올릴 영상에다가 전 그 영상 봐주세요. 보쌈까지 맛있겠다.
음.
내가 자, 여러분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